주호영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신현수 청와대 민정수석의 사의 파동이 일단 봉합된 데 대해 민정수석의 결기가 작심삼일에 그친 것이냐며 박범계 법무장관의 요구대로 우리 편에 서기로 해서 투항한 것은 아닌지 대단히 의아하다고 공세를 폈다. 주 원내대표는 23일 당 원내대책회의에서 신수석 사퇴 파동으로 대통령 리더십이 크게 손상받고 국정 불신을 초래한 점에 대해 해명이나 사과 없이 애매하고 어정쩡하게 넘어가려는 것 같다고 지적하며 이같이 말했다. 주 원내대표는 모든 공직자는 헌법과 국민에 충성하면서 불의와 불법 방지에 직을 걸어야 한다. 신뢰는 쌓기는 어려워도 무너지기는 한순간이라며 진퇴를 머뭇거리다 망신한 사람을 많이 봤다. 신 수석의 향후 행보와 처신을 잘 지켜보겠다고 했다. 주 원내대표는 회의 후 기자들과 만나 부끄러운 일이다. 청와대에서 대통령의 가장 핵심 측근이고 대통령 주변 기밀과 친인척 관리, 국가사정기관을 총괄하는 민정수석이 사표를 던지고 갔다가 되돌아왔다며 신 수석이 제기했던 문제들이 어떻게 정리됐는지, 무엇 때문에 저런 일이 생겼는지 다 덮어둔 채 밀봉으로 가고 있다고 추가 비판했다. 그는 권력이 무리하게 폭주하니 측근들에게서 반란이 일어나는 것이라며 권력 핵심에서 반란이 일어나는 것은 정권 말기적 징후이고 지금이라도 왜 그런 일이 생겼는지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으면 이것 봉합 자체도 오래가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다. 이종배 국민의힘 정책위 의장도 신수석이 사의를 거두어들이면서 민정수석이 나는 봉합 수순으로 가는 것 같다면서 이번 사태는 신수석이 사의를 거뒀다고 해서 끝날 문제가 아니다. 누가 어느 수준에서 인사농단을 벌였는지 국민께 밝혀야 하고 그 과정에서 법에 어긋난 것이 있다면 마땅히 책임을 져야 한다고 가세했다. 주 원내대표는 한편 초대 경찰 국가수사본부장으로 남구준 경남경찰청장이 단수 추천된 데 대해 남 청장의 청와대 근무 이력 2018 8월에서 2019년 7월을 언급하며 국가수사본부는 법상 독립된 수사총괄기관인데 그 책임자의 이전거나 청와대 근무 경력이 있는 사람을 갖다 놓으려 한다. 이 정권은 국가 심판을 모두 자기 편으로 세워 승부를 맘대로 조작하려 하고 있다고 비판했다.